천국을 소망하며 신앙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신천지 예수교 강사 김세민입니다. 오늘 열린 예배로 인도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살아오다 보면 어렵고 힘든 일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과 환난을 당하기도 하는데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당한 것이 없다 하시고 하나님은 미쁘사 피할 길을 내사 시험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 어떤 시험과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소망한다면 그 모든 시험과 환난을 다 이기고 감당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나누실 말씀의 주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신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신앙인이 가져야 할 마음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그 중에서도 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이라 말하고 싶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떤 것이며 어떻게 경외하는 것이 참된 경외함인지를 깨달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경외하고 또한 복을 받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참 신앙인이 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낱말의 의미를 보면요, 공경하고 두려워하며 존경하는 마음으로 삼가 조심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시편 2편 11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신명기 4장 10절의 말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네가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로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려 하노라 하시매.
아멘! 잘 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에 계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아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요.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며 또한 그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경외함을 배우라 말씀하시고 또 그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하셨으니 오늘 이 시간 경외함을 배워서 우리 또한 가르칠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바라지 않는 경외함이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경외함이 있는데요. 어떤 경외함이 있을까요? 그 경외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인데요. 이 백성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입술로는 존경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떠나 있으니 참된 경외함이 아닌 것이죠. 이 경외함은 형식적인 것이며 이 경외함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경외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외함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의 계명으로 얼마나 배우면 하나님께 참된 경외함을 올릴 수가 있을까요? 10년요? 20년? 30년? 아무리 오랜 세월을 사람의 계명으로 배워 하나님을 경외한다 해도 그 경외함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경외함이 될 것입니다. 형식적이고 입술과 입으로는 가까이 하나 마음은 먼 경외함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사람의 계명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만이 배워서 하나님께 경외함을 올릴 때에 참 하나님을 알고 깨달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경외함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아 입술로만 존경하는 경외함을 성경에서는 외식하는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가복음 7장 6절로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가라사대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아멘! 잘 읽어주셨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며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백성들이 입술로는 존경하고 입은 가까우나 마음이 멀다 하셨는데요. 이러한 모든 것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쳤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새겨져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계시의 말씀을 배워야 참된 하나님을 깨닫고 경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렇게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은 것은 헛된 경배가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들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말, 사람의 유전을 지킨다는 것이죠. 오히려 사람의 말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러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는 온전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란 어떤 신앙일까요? 그 신앙 첫 번째로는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요한복음 1장 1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또한 잠언서 1장 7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 말씀하셨고요. 또 시편 111편 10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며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지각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참 진리의 말씀인 계시의 말씀을 배워 깨달아야 하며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어 하나님께 경외를 올려드릴 수 있는 참된 경외심을 가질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게 되면요, 하나님은 말씀이시기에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한다면 그 말씀을 순종하겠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을 가진 사람의 그 증거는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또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경외한다는 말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잠언서 14장 2절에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히 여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경외한다는 말의 반대말은 경멸히 여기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경멸히 여겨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경멸히 여기는 자는 어떤 자들이냐 하면 바로 패역하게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패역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순순히 따르지 않는다는 뜻으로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사람의 계명으로 배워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자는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는 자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멸히 여긴 자, 곧 하나님께 패역을 행한 자가 있었는데요. 호세아 6장 7절에는 그 사람을 아담이라고 말씀하시며 아담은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내게 패역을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 아담은 곧 최초로 하나님을 경멸히 여긴 자, 곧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므로 이렇게 된 것이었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을까요? 그것은 창세기 2장부터 6장의 말씀을 보니 선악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했으나 그것을 먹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배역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느냐? 그 마음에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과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은 마음에 근심을 하시게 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시켜서야 되겠습니까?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근심시키는 것을 다른 말로 불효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불효를 짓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효를 다하는 참 신앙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근본은 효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의 근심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될까요? 창세기 6장 17절에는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모든 기식 있는 육체를 멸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홍수를 낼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바 홍수 심판을 통하여 모두가 죽게 되는데요. 그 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하여 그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죠. 그래서 노아를 통하여 홍수 심판이 있을 것을 알려주게 되었는데요. 이 말을 듣고 깨달은 사람이라면 분명히 구원에 이를 수 있었겠지만 오히려 그 말을 듣지 못했다면 그 말씀에 심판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 시대는 어떠했습니까? 그 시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있었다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가 있었다면 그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었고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베드로후서 3장 5절로 6절 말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저희가 불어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아멘. 잘 읽어주셨습니다. 이는 하늘로부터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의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것도 다 하나님의 말씀이 된 것이었는데 그들이 불어 잊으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홍수 심판의 눈앞에 있는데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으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일부러 잊으려 하지는 않습니까? 그 말씀을 잊어버리려 한 것이 그들은 심판이요 멸망에 이르게 된 것이었죠. 그럼 반대로 노아는 어떤 믿음을 가졌을까요? 히브리서 11장 7절의 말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을 방주를 예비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노아는 아직 이루지 아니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룰 거라는 그 믿음으로, 약속을 이루실 거라는 그 믿음이 그 자기의 경외함이 되어 결국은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게 된 것이었죠.
그래서 노아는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약속의 말씀을 지킵시다. 또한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읍시다. 그래서 이사야 14장 24절에는 하나님께서는 맹세하시기를 하나님의 생각하신 것도 경영하신 것도 반드시 되고 이룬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지키는 진정한 하나님을 경외함을 갖는 참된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사건들은 이미 지나간 사건인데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노아 때의 사건이 바로 오늘날의 사건과 같기 때문입니다. 노아 때의 이 사건이 오늘날 또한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태복음 24장 37절로 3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마태 24장 37절로 39절에는 노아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다 하시고, 노아의 홍수 때에 모두가 홍수 전까지도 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다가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한 것이죠. 그러나 노아는 언젠간 하나님이 이루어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믿고 경외심을 가졌기 때문에 그 말씀의 경외심이 노아의 생명을 보존하게 했고 살려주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노아 때의 사건이 오늘날 인자 임함인 재림 때에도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다 멸하기까지 하나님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으니 다들 먹고 마시고 세상의 일로 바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관심이 없더라는 것이죠.
이 마태 24장의 말씀은요, 오늘날 있을 우리에게 예언의 말씀으로 주셨는데요. 마태복음 24장 3절 말씀에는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에 예수님께서 답해 주신 내용이 마태복음 24장입니다. 그러니 마태 24장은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인 오늘날 있게 될 내용을 미리 예언해 두시고 약속해 주신 내용임을 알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2000년 전 예수님 초림 때에 마태 24장은 앞으로 있을 장래사를 예언했는데요. 그것은 노아 때에 있을 사건이 오늘날 재림 때 우리에게 또한 같은 사건으로 나타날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노아 때에도 어느 누구 한 명 관심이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악해져서 세상의 것을 쫓아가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다른 것을 더 쫓아가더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응해지고 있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당장에 우리에게 심판이 없고 당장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표가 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심판대가 있음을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베드로후서 3장 9절의 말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잘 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더딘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꼭 우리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참고 계십니다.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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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깨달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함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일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내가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경외함을 잘 몰랐고 하나님의 약속을 몰랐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약속의 말씀을 믿고 방주를 지어 생명을 구원받았습니다. 오늘날도 노아 때와 같다 하신 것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나 자신을 생명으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소망에 이르는 우리 모든 신앙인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고 다 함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참으로 저희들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약속을 알지 못하고 사망의 길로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 이 시간 하나님의 열린 예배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경외함을 배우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으로 천국에 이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려 드리옵나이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세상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시험 가운데서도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하나님께 참된 경외심을 올려 하나님께 모두가 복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